단순한 복식 경기가 아니다. 오늘의 코트 위에서는 팀의 운명, 선수들의 자존심, 그리고 팬들의 함성이 맞부딪혔다. 초반부터 4점을 몰아치며 폭발적인 기세를 보인 박정현, 그리고 숨막히는 순간 쓰리뱅크를 꽂아 넣으며 세트를 끝내버린 김상아. 관중들은 숨조차 쉬지 못한 채 이들의 한 샷. 누군가는 패배의 쓰라림을 삼켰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영웅의 탄생을 목격했다. 한 샷에 울고 웃었다. 과연 이 경기가 시즌 전체를 뒤흔드는 분수령이 될 수 있을까? 여자 복식 두 세트가 시작되자마자 경기장은 숨조차 쉴 수 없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박정현과 김상아 두 선수의 호흡은 시작부터 매끄러웠다. 특히 박정현은 팀의 단식을 거의 책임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이번 시즌 하림 드래곤즈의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었다. 비록 단식에서의 승률이 높지 않다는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는 매번 코트에 나와 묵묵히 역할을 다하며 팀의 버팀목이 되어왔다. 2라운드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 하림 구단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에 충분했다. 박정현은 경기 초반부터 압도적인 기세를 보였다. 첫 타석에서 과감한 앞돌리기를 시도하더니 연속 득점을 쓸어 담으며 흐름을 주도했다. 단숨에 4점을 챙겨낸 그의 플레이에 관중석에서는 환호가 터졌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강자들을 상대로 이런 집중력을 보여준다는 건 이미 박정현이 팀 리그를 넘어 개인 투어 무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다. 멘탈과 기술 두 가지 모두에서 성숙한 모습을 보인다. 실제로 그는 단순히 득점만이 아니라 경기 운영 능력에서도 눈에 띄는 발전을 보여주고 있었다. 크라운 해태의 백민주가 반격을 노렸다. 그러나 승부는 언제나 양날의 검이다. 복식에서만 17승 10패라는 화려한 기록을 자랑하는 백민주는 팀의 중심 역할을 해왔고 이번 세트 역시 자신이 분위기를 바꿔야 한다는 부담을 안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첫 공격은 허무하게 빗나갔다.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흘렀고 크라운 해태 벤치에서도 순간적인 정적이 흘렀다. 남자 선수들의 기여가 조금만 더 살아난다면 크라운 해태는 확실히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해설진의 지적은 뼈아프게 다가왔다. 빨간 공의 위험한 궤적을 정밀하게 제어하며 득점을 올리자 점수는 어느새 5대 0까지 벌어졌다. 김상아의 날카로운 공격이 이어졌다. 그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하림 쪽으로 기울었다. 김상아는 위험천만한 더블 쿠션마저 정교하게 처리하며 관중의 기립박수를 이끌어냈다. 그러나 크라운 해태의 백민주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뒤돌리기를 통한 시도로 다시 분위기를 되살리려 했지만 그마저도 얇은 두께의 미묘한 오차로 실패하고 말았다. 테이블 위 공 하나하나가 선수들의 운명을 가르는 순간이었다.
이때 가장 극적인 장면이 터졌다. 하림의 선수단이 뱅크샷 설계를 두고 짧은 토론을 벌이던 순간 김상아가 자신감 가득한 표정으로 샷을 준비했다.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가는 초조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결국 쓰리뱅크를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득점을 만들어냈다. 관중석은 폭발했고 동료 선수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했다. 이게 바로 김상아다. 해설자는 감탄을 멈추지 못했다. 위기 상황일수록 더욱 빛나는 강철 멘탈. 이 장면 하나로 경기의 흐름을 바꿔버렸다. 반면 크라운 해태는 다시 한번 추격의 기회를 놓쳤다. 백민주의 대회전 쓰리뱅크 시도는 아쉽게 길게 흘러내리며 실패했고 벤치에서는 고개를 감싸주는 장면이 포착됐다. 김상아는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다. 결국 다시 공격권은 하림으로 넘어갔다. 코너 최대각에서 회심의 뱅크샷을 시도한 그는 결국 득점을 성공시키며 세트를 끝내버렸다. 경기장은 다시 한번 환호로 가득 찼고 하림 드래곤즈는 연속 두 세트를 가져가며 사실상 승기를 잡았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를 두고 이렇게 분석했다. 하림은 단순히 세트를 따는 게 아니다. 선수들의 자신감과 집중력, 그리고 팀워크를 완벽하게 증명한 경기였다. 박정현이 초반을 책임졌다면 김상아는 마무리의 달인이었다. 두 선수의 호흡은 팀 리그 전체의 변수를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 반면 크라운 해태에 대해서는 냉정한 평가가 이어졌다. 백민주와 임정 두 에이스가 있지만 남자 선수들의 부진이 발목을 잡고 있다. 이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시즌 내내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경기 직후 수많은 글이 올라왔다. 김상아의 뱅크샷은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였다. 박정현은 이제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다. 진짜 에이스다. 크라운 해태는 남자 선수들 각성하지 않으면 힘들다 등 팬들의 평가가 쏟아졌다. 특히 하림 팬들은 올 시즌 드래곤즈가 우승 후보로 떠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오늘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하림 드래곤즈의 팀 정신을 보여준 상징적인 경기였다. 박정현의 투지와 김상아의 집중력이 합쳐진 순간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목격했다. 또 다른 팬은 이런 경기를 직접 경기장에서 봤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 앞으로도 이 팀을 끝까지 응원하겠다라며 눈물을 글썽였다. 결국 이 경기는 하림 드래곤즈가 두 세트를 연달아 가져가며 완벽한 흐름을 만드는 장면으로 끝이 났다. 그들의 승리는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팀워크, 집중력, 그리고 위기에서 빛나는 강철 멘탈. 이것이 바로 하림 드래곤즈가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진짜 얼굴이었다.
앞으로 이어질 경기에서도 이들의 행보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팬들과 전문가 모두 숨죽여 지켜보게 될 것이다. 결국 하림 드래곤즈는 연속 2세트를 따내며 완벽한 출발을 알렸다. 박정현의 투지, 김상아의 강철 멘탈, 그리고 팀 전체의 응집력이 만들어낸 극적인 승리였다. 팬들은 이미 SNS에서 우승 후보라는 기대를 쏟아내고 있고, 전문가들 역시 하림이 올 시즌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가능성을 점치고 있다. 앞으로의 여정에서 이들이 또 어떤 드라마를 써내려갈지 전 세계 빌리어드 팬들의 시선이 집중된다. 더 많은 소식과 분석, 그리고 경기 하이라이트는 저희 채널에서 계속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